안녕하세요. 포유 환율연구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미국 중간선거가 뭐 이제 뭐 바로 시작됐죠. 뭐 이를 두고 선거 이후에 주가가 어 과거처럼 반등하느냐, 아니면 원래는 경기 침체 조짐이 있으니까 과거와 다르다라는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천구백오십 년 이후에 열여덟 번 정도 중간선거 직후에 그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평균 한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. 어, 더군다나 이제 야당이 승리할 경우에는 주가 상승폭이 오히려 커요. 어, 그렇다면 왜 야당이 승리를 하면 주가 상승폭이 큰지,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, 그냥 원래죠, 정가, 중간선거 이후에도 상승할까? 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그렇다면 왜 과거에 중간선거 이후에 주가가 사-, 뭐 열여덟 번 정도 상승을 했느냐가 어떻게 보면 관심사항이겠죠. 이유를 좀 알아야 올해도 상승할지, 아니면 올해는 과거와 달리 뭐 상승도 못할지, 그것을 어느 정도 우리가 추론에도 해볼 수 있지 않겠어요? 그래서 포유환율연구소가 한 여덟 가지 정도 이유를 가지고, 어, 왜 선거 이후에 주가가 상승하는지, 어, 살펴보고자 합니다. 우선은 선거 기간 중에 여야의 그 갈등이 첨예하죠. 그러다 보면 미국 같은 데는 뭐 기업들이 공개적으로 지지 정당에다가, 어, 선거 지원 자금이죠. 그런 것을 지원하고 하니까, 어, 여야 간에 그 서로 공격하다 보면 관련 기업도 노출이 되지요. 그러면은 이제 뭐 주가가 상승보다는 하락할 확률이 높죠. 선거 이전에. 그러니까 이제 선거가 끝나면 이제 그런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라는 얘기는 뭐 할 수 있죠. 대부분 언론이나 그 다음에 유튜버들이 하는 얘기가 이 얘기죠. 근데 이것은 두리뭉실한 얘기고 구체성이 없잖아요. 불확실성이 해소됐다. 무슨 불확실성이 해소된지는 없고 그냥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라는데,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여야 간의 갈등이 첨예하게 대립되다가 선거 기간 중에요. 그 과정에 주가가 이제 좀 하락을 하지요. 그러니까 선거가 끝나면 기술적 반등이 있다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도 있고, 어, 포유환율연구소는 근본적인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. 어, 일반적으로 이제 미국은 돈 선거하는 그 대표적인 국가죠.
어, 우리나라는 돈 선거를 하면 불법 선거인데 미국은 뭐 공공연하게 돈 선거를 하고 있죠. 어, 그러니까 이제 이 선거와 경제가 뭐 상당히 상관관계가 높아요. 그러니까 선거자금 지출이 후보도 뭐 본격적으로 지출하고, 그 다음에 정당도 지출하고, 또 여당인 집권당은 재정 지출까지 집중적으로 선거 기간 중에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사 분기 경제 성장률에 영향을 줘요. 결국 기업 매출액에 영향을 준다는 얘기고, 제가 팔월 이십칠일 세미나 할 때도 이 얘기를 했어요. 이제 선거를 앞두고 삼 분기와 사 분기 다 성장률이 좋을 거다 라는 얘기를 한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. 그래서 사 분기 성, 플러스 성장률도 확실시 된다라는 거죠. 그건 과거에도 그랬고 뭐 지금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또 이것이 승수 효과를 하는 게 있습니다. 아, 승수 효과는 일종의 간접 효과인데 이것이 내년 일 분기까지 지속되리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선거와 그 경기라는 논문을 보면 음, 육 개월 정도 그 이 효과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까지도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게 논문들의 그 주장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기대감으로 주가가 또 상승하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하면 뭐 환경은 이제 그 성장률이 좋아진다는 거죠. 매출액이 좋아지고 영업 실적이 좋아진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화폐 유통 속도 개선 효과도 있어요. 그래서 생각보다 좀 많이 오르는 경향이 있죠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투자자들이 뭐 심리적인 건데 과거 경험치에 대한 믿음이죠. 지난 천구백오십 년 이후죠. 열여덟 번이나 상승했으니 아, 이번에도 상승하지 않겠어? 라는 기대감, 열아홉 번째인데요. 그것도 심리적인 영향을 줄 거다. 어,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뭐 배당 투자인데, 어, 앞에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, 어, 매출액이 증가하고 영업 실적이 개선이 된다면 선거를 계기로, 어, 주가 상승 기대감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배당 투자액도 증가한다는 거죠. 그 리스크가 없다라는 거죠. 왜냐하면 기업 성장이 기업 실적이 받쳐주는데 선거죠. 원래도 뭐 그런 케이스죠. 선거 기간 중에 주가 많이 빠졌죠. 올라가지도 못하고. 근데 선거가 끝나면 이제 그 불확실성도 해소되지만은 사 분기 성장률에 대한 기대감, 그걸 기초로 해가지고 배당 투자액도 증가하죠. 원래 인플레 효과가 있는 기업이 많죠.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 고공행진 효과를 보는 기업도 많을 거예요. 그런 기업들은 배당 뭐 확실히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기업이 적지 않다. 그래서 이제 배당 투자액도 증가한다는 거고, 그리고 배당 투자를 할 때는 내년 일 분기도 걱정을 해야 되는데, 왜냐면 또 수익을 또 실현을 해야 되니까요. 경기가 나쁘다고 하면 내년 일 분기까지 걱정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선거 기간 동안 이제 돈이 많이 풀리고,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게 있어요. 과거 뭐 열여덟 분 십팔 회죠 정도 선거를 했는데, 그 이후에 야당이 승리하는 경우에는 주가 상승률이 높아요. 이것도 논리적으로 설명이 되거든요. 왜냐하면 야당과 여당이 팽팽하거나 그 다음에 야당 승리 확률이 높을 때 서로 돈 지출이 많아요. 오히려 돈 지출이 많다라는 거죠. 그 다음에 여당은 또 공격적으로 재정 지출을 집중적으로 늘리고요. 선거가 팽팽할수록 돈 지출이 많다라는 거예요. 그 얘기는 사 분기 성장률도 그 선거가 팽팽할수록 어, 오히려 좋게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여당보다 야당이 승리할 때 그 주가 상승률이 높은 이유는 성장률 서프라이즈와 영업 실적 서프라이즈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어, 주가 상승률이 야당이 이길 때가 더 많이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. 그런데 지금 국내 언론에서 이런 이유는 설명 안 하고 과거에 뭐 열여덟 분 선거 직후에 올라서 올해도 상승하지 않겠나 하는 막연한 이야기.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망설여지죠. 경기 침체 얘기가 있는 그런 올해 같은 경우에는. 그러나 이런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, 물론 투자은행이나 미국 전문 투자가들은 다 알 거예요, 이거를. 지금 포유 환율연구소에서 지금 방송하고 있는 이 내용입니다. 다 알고 있다고 보죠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금까지 그 하락에 배팅한 기업도 있을 거예요. 투자은행도 있을 거예요. 헤지펀드도 있을 거고. 대표적으로 블랙록이 그 하락 쪽에 배팅을 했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하락 쪽에 배팅을 해놨는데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.
그러니까 이제 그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거죠. 원래는 다르다고. 그렇지만은, 어, 포유 환율연구소가 조금 전에 지금, 어, 얘기한 내용들만 보더라도 이천이십이 년에도 그 뭐, 뭐 선거 이후 선거 랠리라고도 할 수 있는데 선거 이후 랠리죠. 선거 기간 동안에는 갈등 때문에 뭐 올라가지 못하고 있던 주식들이 선거 이후 갈등 해소와 그 다음에 성장률 기대, 그 다음에 영업 실적 서프라이즈, 이런 것을 기대하는 배당 투자 증가액, 그 다음에 원래 과거와 다른 게 또 있어요. 과거 선거 때는 시중에 유동성이 이렇게 많지 않았어요. 그 이천이십이 년은 앞 시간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천이십 년은 그 엠투 증가율이 약 이십 퍼센트거든요. 그러니까 천구백오십 년 이후 연 단위로 엠투 증가율이 가장 많은 그 연도가 이십 년이고 이십일 년인데 아직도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거예요. 풍부한 유동성이. 과거와 비교할 때 유동성이 많이 공급되어 있는 거예요. 이것도 그 선거 이후 주가 상승폭을 확대할 수 있는 하나의 변수가 된다. 거기다가 올해의 경우에는 뭐 그동안 경제 전문가들이 경기 침체 조장을 계속 해왔잖아요. 그러다 주가 하락폭이 커요. 특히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, 뭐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까지 하락한 상태라는 거죠. 그러니까 하락폭이 큰 만큼 또 기술적 반등폭도 클 수 있다. 더군다나 내년 일 분기까지 경기 침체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지난달까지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다가 어, 이번 달에 들어와가 그러니까 삼 분기 실적을 확인하고 나서는 어, 연착륙이 가능하다는 얘기까지 하거든요. 물론 이제 블랙록은 아니다 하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그 인버스 내지는 공매도를 많이 해놨다는 거죠. 하락 쪽에. 근데 올라가면 큰일 나니까 그 안 좋다는 얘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블랙록 주장은 설득력이 오히려 없다. 오히려 골드만삭스 얘기가 설득력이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